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세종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함께 서 있습니다. 시간은 참 빠르게 흘러갔지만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 두려웠고 때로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예배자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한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폭삭 속았수다. 예, 제주도 방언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폭삭 속았수다. 우리 세종주님의 교회 폭삭 속았수다. 여러분들 모두 폭삭 속았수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우리의 고백입니다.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송년주일, 우리는 성공만을 돌아보지 않고 때로는 실패 속에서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끝까지 붙드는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끝까지 붙드는 은혜를 붙잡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끝까지 감당하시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아멘.
아멘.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여기에 이루실, 이루시다, 이루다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텔레오입니다. 완성하다, 끝까지 책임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완성하게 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시작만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반드시 마침표를 찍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읽어보면 우리 다 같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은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지만 정작 아브라함의 삶은 어렵고 힘든 불안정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자세히 읽어보면 아브라함에 대한 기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당시에 기근이 매우 심했습니다. 기근 앞에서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또 그곳에서 약속의 아들 백 세 때 얻은 누구입니까? 이삭을 얻기까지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애굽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침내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라 했을 때에 이삭을 제물로 드려야 하는 시험까지 겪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끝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아브라함이 끝까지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브라함의 완전한 믿음 때문이 아니라 끝까지 감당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하나님이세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세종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요, 얼마나 많은 사건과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이천이십오 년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올해를 돌아보면 내가 잘했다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붙드셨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까지 이끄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셨구나. 하나님이 붙드셨구나 하는 고백이 먼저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는 바로 이런 은혜입니다. 끝까지 감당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감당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는 광야에서도 끊어지지 않는 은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우리 다 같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아멘. 사도 바울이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가운데 열세 권을 기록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쓰면서 강조한 내용은 전용구라고 할 수 있는 것이 in Christ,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이 말씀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광야를 걸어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광야의 삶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눈물이 많았고 여러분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얼마나 아프고 상처가 있고 눈물이 있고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종시도요, 신문이나 방송에서 안 드러나서 그렇지 세종시 안에 얼마나 아픈 상처들이 있는 줄 아십니까? 높은 빌딩에서 사십삼 층에서 떨어져가지고 죽었는데도 방송에조차도 안 나와요. 우리가 세종시가 편안한 것 같지만, 평화스럽게 보일 것 같지만 그 속에 들어가면요, 너무나 상처가 많은 땅이 세종입니다. 우리는 광야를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구약의 광야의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한번 보십시오. 신명기 팔 장 사 절입니다. 다 같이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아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루 이틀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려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살았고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들은 아주 자주 어려울 때 힘들 때마다 불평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지도자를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뒤로 가고 싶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멈추지 않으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루도 길을 놓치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 우리가 광야의 길을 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한순간도 하루도 우리를 놓치지 않으신 분이셨습니다. 광야는 이스라엘의 믿음을 증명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와 은혜가 증명된 자리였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만성적 피로 증세를 또 정서적 소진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국민건강통계에 의하면 성인 삼십 퍼센트가 너무나 피로해서 정서적인 소진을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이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 우리 성도들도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여기까지 걸어오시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으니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 이 교회 성전에 왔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 성전에 오게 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아멘.
내 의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끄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앉게 해주셨다라는 것은 보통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뭐, 여러분 기적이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기적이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여러분 정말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그것도 기적이지만 여러분 자체가 기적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여러분 앉아있는 자리가 저는 기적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합시다. 당신을 보니 기적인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분을 보니까 정말 기적인 것 같아요. 기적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나 지금 우리 세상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만성적 피로, 정서적 소진, 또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어려움도 겪고 있어요. 너무나 어둡고 힘든 이 광야를 우리가 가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더는 이제 못 가겠습니다. 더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붙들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세 번째로는 여기까지 인도하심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에벤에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사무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기념비를 세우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에벤에셀은 과거를 기억하는 돌이면서도 미래를 신뢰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에벤에셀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도와주실 거라는 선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금년 안에 교회를 섬기시고 구역을 섬기고 직분으로 섬기고 모든 분야에서 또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가셔서 직장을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하셨는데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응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위로합니다. 여러분은 위로받을 만한 가치가 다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여러분 참 관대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과 자꾸 비교하고 그런 습성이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축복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여기까지 잘 왔다. 여기까지 한 것 응원한다. 잘했다. 수고했다. 하나님이 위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유명한 영성신학자 헨리 라우엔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적 성숙이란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의지하게 되는 것이다. 송년주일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드리는 주일 예배인데 문제가 다 해결되었음을 고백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겠다는 고백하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각자의 마음에 에벤에셀의 돌을 하나씩 세워야 합니다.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은혜, 포기하지 않으신 사랑. 우리는 포기하고 또 포기하고 포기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계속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미완성으로 두지 않으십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반드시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할렐루야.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이천이십오 년 송년주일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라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의 첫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돌아보면 우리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으키시고 떠나지 않으신 주님의 은혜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보다 앞서 살았던 시간과 믿음보다 염려가 앞섰던 순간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럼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남은 시간과 다가오는 새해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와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